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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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죄악을 속하여 주신 주 내 속에 들어와 계시네. 십자가 앞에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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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주 앞에 흐르는 생명수 날 씻어 정하게 하시네. 내 깊은 정성을 다하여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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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내 주께 회개한 양심을 생명수 가운데 젖었네. 흠없고 순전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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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이 시간에는 치료하시는 여호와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우리에게 은혜의 말씀, 능력의 말씀, 성령의 말씀을 선포해 주실 우리 목사님 나오실 적에 다 같이 오른손 들어 할렐루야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같이 인사 나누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참 잘 왔습니다.
참 잘했습니다.
예, 한 번 더 인사합시다. 은혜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은혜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풍성한 은혜가 임할 줄 분명히 믿습니다. 우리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귀중한 시간 허락하여 주시어서 우리가 한자리에 모이게 하여 주시고 또 이렇게 귀한 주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나의 아버지 참으로 감사를 드리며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만 증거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 전부를 증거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에게 한량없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이 시간에 성령 충만으로 아버지께서 강권적으로 역사하여 주시어서 우리 모두가 놀라운 은혜를 받으며 변화된 삶을 살아가는 귀한 역사 일어나게 인도하여 주신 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자, 오늘 출애굽기 15장 22절에서 27절에 있는 이 말씀을 가지고 오늘 생각해 볼 말씀은 치료하시는 여호와, 치료하시는 여호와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민족이 출애굽하면서 벌어지는 이러한 일인데요. 모세가 등장이 되고 그리고 또 이스라엘 민족이 등장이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에서 종살이 하다가 이제 거기에서 해방이 되어 애굽에서 나오는 모든 민족이 나오는 그러한 축복을 받았고 또 그들은 이제 광야 생활을 하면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긴 여행의 여정을 시작한 이러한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이스라엘 민족이 출애굽해가지고 수르 광야라고 하는 광야가 있습니다. 이 수르 광야에서 사흘길을 걸어갔다. 여러분들, 제가 지난번에 성지순례 가면서 이스라엘 땅을 보니까 비옥한 땅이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광야, 그러니까 산이라고 해도 민둥산이고 그리고 나무도 없는, 정말 쓸모없는 그러한 광야, 이런 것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이 수르 광야라고 하는 곳에서 사흘길을 걸어갔다. 그런데 사흘길을 걸어갔으나 이제 거기에서 마라라고 하는 곳에 도착을 하여 가지고 사흘 동안 물을 마시지 못해 가지고 얼마나 갈증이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그 마라에 도착해 가지고 물을 마시려고 하니 그 물이 써가지고 마실 수가 없다. 이렇게 우리 본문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럴 때에, 마실 수가 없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은 즉시로 모세를 원망하였다 라고 본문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홍해를 건널 때는 어떻게 했습니까? 여러분들, 홍해바다를 건널 때에 뒤에서는 애굽 군대가 이스라엘 백성을 죽이려고 달려들고, 앞에는 정말 바다가 딱 가로놓여 있었기 때문에 그 많은 이스라엘 민족이 건너지를 못하고, 그리고 또 요즘과 같이 비행기도 없고, 그리고 또 배도 없는 이러한 절체절명의 위기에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 홍해바다를 가르게 하시고, 결국은 그 갈라진 홍해바다를 정말 안전하게 걷는 이러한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홍해바다를 건너고 난 후에 이스라엘 백성은 정말 하나님 앞에 춤추며 영광 돌렸다. 찬양하며 춤추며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쁨으로 영광 돌렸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영광 돌린 그러한 이스라엘 민족이 3일 동안 걸어가다가 물이 없어가지고 그 물을 만났는데 그 물이 써서 마실 수가 없다. 그러니까 3일밖에는 지나지 않았는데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입에서 원망, 불평이 터진 이러한 것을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은 무슨 사건만 터지면 적시로 모세와 하나님을 원망하는 이러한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잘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것이 부패한 인간성이 아니고 또한 무엇이겠습니까? 그러할 때 모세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 기도하니 하나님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지시하시니 그가 물에 던짐에 물이 달아졌더라. 25절에 보면 그 말씀이 나옵니다. 이것은 바로 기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한 나무를 지시하셔가지고 모세가 그 나무를 이 쓴 물에 던지니 물이 달아져 갖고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마실 수가 있었다라고 하는 이런 것은 바로 기적이라고 할 수가 있다 그 말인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3일간의 여정 속에서 물이 없었고 물을 발견하였는데 그 물을 마실 수가 없었고 즉시로 이스라엘 백성은 모세와 하나님을 원망한 것을 볼 수가 있지요. 그러므로 모세는 즉시로 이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본문 여러분들 25절 말씀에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라고 하는 말씀이 나오죠. 이 말씀은 여기에서 바로 부르짖다. 이것은 히브리어로 차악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러면 이 차악이라고 하는 히브리어 말은 무슨 뜻이 있는가? 아주 아주 간절히 부르짖다 라고 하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망하는 이스라엘 백성이 물을 달라고 그렇게 요청했을 때에 모세는 즉시로 조금 더 주저함이 없이 즉시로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간절히 기도했다. 예, 부르짖어 기도했다. 간절히 간절히 기도했다는 이러한 말인 것입니다. 그럴 때에 그렇게 부르짖으니 모세는 응답을 받았고 또한 기적이 일어난 것을 우리는 잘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어려운 문제에 부대치게 되었을 때에, 그리고 크나큰 장애물이 가로놓였을 때에 우리는 모세처럼 간절히 간절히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기도를 해야지 되지 않겠는가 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면 반드시 응답하시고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기적을 베푸시는 우리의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이 부르짖다고 하는 이 말씀이 나오기 때문에 제가 생각나는 그러한 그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여러분들, 안이숙 사모님이라고 여러분들 잘 아실 것입니다. 죽으면 죽으리라, 죽으면 살리라, 당신은 죽어요 그런데 안 죽어요 라고 하는 책, 여러 책들을 쓰시고, 그리고 이 일제에 정말 항거하다가 투옥이 되고 결국은 형 집행 몇 시간 전에 그것이 해제되어 가지고 극적으로 살아난 이러한 안이숙 사모님. 그래서 지난번에 살아 계실 때까지 미국으로 가셔가지고 거기서 목사님 사모님이 되셔서 목회를 하시다가 하늘나라로 몇 년 전에 가셨지요. 근데 그 사모님께서 간증 집회를 하셨기 때문에 제가 그 집회에 참석을 했어요. 참석을 했는데 어떠한 간증을 하시던가? 그것은 바로 자기가 미국에 있을 때에 정말 그렇게 성도들 가정을 심방하고 그리고 또 목회에 전념하고 있는데 이 유방이 이제 이상이 있어가지고 병원에 가니까 유방암이 걸렸다. 이러한 진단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모두 다 의사도 또 남편인 목사님도 그리고 성도들도 모두 다 수술을 해야지 된다. 이렇게 하고 수술 날짜까지 잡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안이숙 사모님이 수술하기 하루 전에 그 수술을 취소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목사님과 성도들이 난리가 났지요. 왜 취소를 하였느냐 이렇게 했다고 말이죠. 그래가지고 이 사모님이 그날 이제 수술하기 전날 하나님 앞에 교회 가가지고 밤새도록 부르짖다는 거예요. 부르짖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기도가 내용이 뭐냐? 하나님, 하나님 고쳐주세요. 고쳐주세요. 다른 기도 안 하고 그 기도만 밤새도록 그 기도만 했다고 그 말이죠. 자, 여러분들요. 이 한 말씀 고쳐주세요. 이 병을, 질병을 고쳐주세요. 고쳐주세요. 계속해서 간절히 간절히 부르짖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새벽 한 5시 정도 되니까 기적이 일어났다고 말이죠. 그래가지고 그렇게 아프고 그렇게 정말 힘든 그러한 그것이 완쾌된, 깨끗하게 완쾌된 그러한 기적을 체험했다고 본인이 간증을 하는 이러한 것을 저는 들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참석한 수천 명의 귀한 성도들도 큰 은혜를 받은 이러한 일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에 정말 힘들고 어려운 장애물이 우리들에게 부딪힐 수가 있다고 말이죠. 그럴 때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지 되느냐? 모세처럼, 안혜숙 사모님처럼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절히 부르짖을 때에 반드시 응답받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줄 분명히 믿습니다.
아멘.
자, 그리고 본문 여러분들 25절에서 26절 말씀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 말씀에 볼 것 같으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법도와 율례를 주시면서 너희가 나 여호와의 말을 듣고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렸던 질병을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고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가 되리라. 할렐루야.
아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라고 하는 말이 나오는데요. 그 히브리어 원문을 볼 것 같으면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 이것이 히브리어 원문에는 어떠한 뜻으로 되어 있는가? 너희의 의사 여호와시다. 너희의 의사 여호와시다 라고 하는 그러한 뜻이 들어 있습니다.
여기 질병은 무엇을 가르쳐주고 있는가? 이 질병은 애굽에 내린 재앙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께서는 애굽에게 10가지 재앙을 내리셨지요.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돌려보내라고 명령을 하셨지만은 바로왕은 완악하게 그 말을 듣지 아니했다 그 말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10가지 재앙이 내린 이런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이 바로 질병, 이 질병은 바로 그 10가지 재앙을 말하는 이러한 것이다 그 말이죠. 그런 재앙이 이스라엘에게는 하나도 임하지 않게 그들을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시라고 여기서 말씀하고 있다 그 말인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질병에서 고통을 받을 때 그들을 치료하시는 의사이시다 그 말인 것입니다. 시편 103편 3절 말씀에 보실 것 같으면 내 모든 병을 고치며 라고 하는 귀절이 나옵니다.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이것은 누가 고치시느냐? 만군의 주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께서 내 모든 질병을 고치신다고 시편에 말씀하고 있다 그 말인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질병은 바로 육신의 질병들을 말하는 것이다 그 말이죠. 여러분들, 이 세상에서 육신이 걸리는 그러한 질병이 얼마나 되는지 아십니까? 이것은 숫자를 헤아리기조차도 힘든, 그저 대충 잡았어도 13,000여 가지의 질병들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그 중에서 3분의 2 정도는 아직까지도 그 질병을 고치지 못하는 이러한 질병들이 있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시편에서 말씀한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라고 말씀하고 있는 이 말씀을 볼 것 같으면 만군의 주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어떠한 질병도 고치신다. 할렐루야.
아멘.
이것을 여기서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구약 말라기 4장 2절 말씀에 볼 것 같으면 치료하는 광선을 바라리니, 이러한 말씀이 나오지요. 여기에서 치료하는 광선, 이것은 그 뜻이 무엇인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운동을 가리킨다고 말이에요.
치료하는 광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운동을 가르치고요. 여기 치료라고 하는 말은 바로 구원을 말한다 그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을 구원하시는 예수님, 그리고 우리들의 영육간의 질병을 치료하시는 예수님, 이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다 그 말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육신이 병들었을 때에 치료함 받아야 하지만은 우리의 영이 병들었을 때에도 치료함을 받아야 된다 그 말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영적인 질병, 육적인 질병이 걸려있을 때에 나의 만병의 대의사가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 아버지 성령님께 간절히 간구함으로 말미암아 영육간에 완벽하게 치료함 받고 남은 여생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려야지 되지 않겠는가 라고 하는 것을 우리 본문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본문 여러분들 26절 말씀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거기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 말씀을 보면서 이러한 영육간의 질병을 치료받을 전제 조건이 있는데 그 전제 조건이 뭐냐? 그것이 바로 조금 전에 읽었던 26절에 하나님의 계명을 순종하며 그 규례를 지키는 데 있다 라고 하는 얘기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영육간의 치료함 받아야 된다는 것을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영육간의 치료함 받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치료함 받을 수 있는가? 26절이 가르쳐주고 있지요. 바로 하나님의 계명을 순종하고 그 규례를 지키는 데 있다. 이렇게 우리 본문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율례와 그리고 법도를 주신 목적이 무엇이냐? 이것은 바로 지키나 안 지키나 시험하기 위한 것이라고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험하신다고 하는 말씀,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율법을 순종하나 안 하나 알아보고자 하신다는 이러한 말씀인 것을 우리는 잘 알 수 있습니다. 창세기 22장 1절 말씀해 보실 것 같으면 아브라함의 신앙과 순종을 시험하기 위하여 그 독자 이삭을 바치라고 하였다고 말인 것입니다.
그 말씀이 떨어지자마자 아브라함은 독자 아들 이삭을 하나님 앞에 바치기 위해서 제물로 바치기 위해서 모리아산으로 간 것을 볼 수 있고, 직접 이 제단에다가 이삭을 잡아가지고 칼로 내리치려고 하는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이제 그것을 중단하라. 내가 얼마나 나를 사랑하는지를 내가 알아노라. 그래서 여호와 이레의 축복이 거기서 나오죠. 자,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방법으로든지 우리들을 시험하신다 그 말인 것입니다. 신앙을 시험하시고 순종을 시험하신다 그 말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이 시험에 낙방하지 말고 담대히 이 시험에 통과하는 그러한 우리들이 되어야지 된다 그 말인 것입니다. 우리가 합격하고 통과하는 방법이 있지요. 우리가 이 시험을 그리고 질병을 통과하고 합격하는 방법은 바로 믿고 순종하는 것이다 그 말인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요, 규례와 법도를 순종하면 내가 치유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듯이 여러분들 오늘 순종하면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 앞에 말씀대로 순종하면 기적이 일어난다 그 말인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 순종하면 역사가 일어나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면 축복이 넘친다 그 말인 것입니다.
아멘.
나의 영, 육간의 질병을 완벽하게 치유함받는다 그 말인 것입니다.
아멘.
그 전제 조건이 뭐냐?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것이다 그 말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모든 말씀을 통해서 정말 철저하게 순종의 삶을 사시는 그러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면 오늘 우리에게도 치료하시는 여호와로 나타나신다 그 말인 것입니다. 치료하시는 여호와로 나타나셔서 우리의 육신의 질병, 우리의 영적인 질병 모두 치유해 주십니다. 모두 고쳐주신다 그 말인 것입니다.
아멘.
이렇게 우리들의 영육간의 질병을 고쳐주시고 치료하여 주신 하나님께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돌려드리시면서 아름답게 믿음 생활에 나가시는 그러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